가, 야, 거, 겨 매일 했고 볼펜 물면서 또 하고 뭐 드라마 보는 것도 어, 도움이 되지만 내가 직접 얘기해야 되잖아요, 결국은. 그래서 많이 하라고 저는 하고 싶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미얀마에서 온 카잉입니다. 예전에도 제가 발음은 조금 좋은 편이었는데 이제는 조금 더 정확해졌다고 해야 되나요? 발음이? 예, 딕션 공부를 따로 하고 있거든요. 지금 한국에 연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연기를 하려면은 이게 발음이 좋아야 되거든요. 근데 제가 약간 콧소리가 약간 이런 콧소리 엄청 심했어요. 그래서 그걸 음, 빼는 연습을 하게 됐고, 그리고 그걸 빼면서 또 정확히 발음을 하는 걸 또 연습을 해야 돼요. 그래서 매일 막 가, 야, 거, 겨 매일 했고 볼펜 물면서 또 하고 평상시 말하는 습관이라든지 이런 것도 고치고 받침 소리들 이런 것들 제대로 해야지 이게 잘 들리는구나 이런 공부를 하다 보니까 또 학생들한테 가르칠 때도 도움이 많이 돼요. 미얀마에서는 제가 처음에는 제가 혼자 공부를 하다가 어, 이거는 선생님이 있어야겠다 싶어서 미얀마 어, 외, 외대에 다니고 있는 한국분한테 좀 한국어 좀 알려달라고 좀 부탁해가지고 개인 레슨을 받았어요. 그분이랑 공부를 하다 보니까 발음이 좋을 수밖에 없었어요. 정말 한국인한테 배운 거라서 선생님도 제대로 발음 잡아주셨고 그래서 처음부터 좀 발음도 좋았고 그때부터 토픽 한 삼 급은 합격한 상태였어요. 그 전에는 무조건 공부하는 거밖에 없어요. 저는 그때는 그냥 공부, 공부, 맨날 공부만 했어요. 예를 들어서 그 교과서에 나오는 대화 같은 걸 그냥 학교, 학교나 뭐 어학당에서 한 번 알려주면은 그대로 끝인데 저는 그게 아니라 집에 가서 그 대화를 계속 읽어봐요. 그 대화가 입에 딱 달라붙을 때까지 내가 이거를 빨리 읽을 수 있을 때까지 계속 반복했어요. 그리고 토픽 시험 같은 것도 집에서 계속 풀어보고 그걸 한 몇 개를 그냥 주구장창 풀었어요. 시간 날 때마다. 나중에는 그 한국에 와서는 저는 공부 아예 안 했거든요. 그냥 놀면서 사람들이랑 대화하면서 이렇게 배웠어요. 솔직히 어려운 건 많이 없었어요. 왜냐면 미얀마랑 한국어가 어순이 비슷하고 특히 발음은 제가 처음부터 좀 듣고 따라하는 걸 잘해서 그런지 그 발음도 잘 따라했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 학생들을 가르치다 보니까 아, 이게 어려운 거구나 <laughs> 라는 걸 이제야 알았어요.
진짜 미얀마 사람들이 진짜 안 되는 발음들이 있어요. 리을, 디귿, 타, 타 소리. 미얀마에는 타센두라고 타 소리 있는데 한국은 타잖아요. 그래서 혀가 나오냐 안에서 이 발음을 내냐 이 차이인데, 근데 다들 그냥 다 이렇게 내거든요. 근데 한국어 발음은 타 이렇게 좀 세게 내야 되는 건데 처음부터 아- 배울 때 알려줘야 되는데 그걸 아는 사람이 많이 없어요. 한국어를 공부한다고 해서 이 혀의 위치까지 공부하는 게 많이 없다 보니까, 그리고 특히 리을은 두 개 있으면은 뭐 달라요, 미얀마에는 라 소리가 있어서 괜찮다. 그래서 라 소리 내면 되는데 달아요 할 때는 하나밖에 없으니까 라 소리를 내야 되는데 그게 미얀마에 없어요. 그래서 제가 최근에 제일 한국 발음이랑 가깝게 내는 방법을 알아내는데 살짝만 내는 거예요. 달아요. 그래서 살짝 D 소리가 들리잖아요. 살짝만 들어가면은 달아요. 이렇게 좀 비슷하게 들리니까 애들한테 그렇게 가르쳐요. 그래서 좀 많이 신경 쓰는 학생들은 발음 진짜 많이 좋아졌어요. 사실 문법은 미얀마어랑 하- 한국어랑 어순이 비슷해서 어려울 게 많이 없거든요. 근데 사람들이 초, 초반에 배울 때 신경을 안 써요. 그러니까 제일 많이 잘못한 게 르, 을, 은, 는. 뭐 예를 들어서 사과가 좋아해요. 막 약간 이런 식으로. 사과를 좋아해요 돼야 되는데 이 기초적인 걸 많이 틀리더라고요. 그리고 에, 에서 이런 것도 처음에 가르칠 때부터 에는 어떤 이동할 때 direction이 있을 때 에를 써야 된다. 뭐 뒤에 있는 동사들은 뭐 가다, 오다, 올라가다, 내려가다 이런 움직이는 그런 동사들이 있을 때만 에를 쓰고, 에서는 어떤 장소에서 무언가를 하는 거다. 그래서 뭐 집에서 공부하다, 학교에서 공부하다, 집에서 밥을 먹는다, 에서 그럴 때 쓰는 거다 라고 얘기해도 잘못 쓰거든요. 기초적인 것들인데 신경 안 써서 진짜 음, 많이 잘못 써요. 예. 조금 활발한 친구들은 친구를 사귀면 좋아요. 한국인 친구를 사귀면은 계속 옆에서 고쳐줄 수 있는데, 저희 동생도 처음에 한국에 왔을 때 제가 아, 집에서도 미얀마어를 안 쓰거든요. 한국어 사용해주면서 계속 고쳐주니까 얘가 진짜 빨리 늘었어요. 만약에 내가 좀 내성적이다, 혼자 있는 게 좋고 사람들한테 다가가기 어렵다, 그렇다면은 뭐 드라마 보는 것도 어, 도움이 되지만 내가 직접 얘기해야 되잖아요, 결국은. 그래서 혼자 말을 많이 하라고 저는 하고 싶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상상을 하는 걸 좋아해서 진짜 어릴 때부터 이 한국어 처음 배웠을 때부터 거울 앞에서 그냥 인터뷰, 제가 혼자서 인터뷰를 하는 거 많이 하거든요. 어, 예를 들어서 학교에 내가 뭐 입학 면접을 본다면은 면접관이 나한테 어떤 질문을 할까? 어, 그러면 나는 내 스스로 어떻게 소개를 할까? 난 이런 얘기를 좀 더 잘하고 싶은데 이러면서 얘기를 해보면서 모르는 단어들이나 알고 싶은 단어들이 생겨요. 그래서 집에서 혼자 말을 많이 해보세요. 상상을 많이 해서 이 사람이랑 대화할 때 이런 얘기할 때 나는 어떻게 말하지? 내 입장을 어떻게 얘기하지? 내 생각을 어떻게 얘기하지? 그리고 미얀마어든 뭐 어떤 언어든 책을 많이 보세요. 그래야지 뭔가 쓰기를 쓸 때 내 생각이 많이 나올 수 있다. 뭔가 아는 게 없으면은 나오진 않다. 많이 읽고 많이 생각하고 그래야 언어도 는다고 항상 얘기하거든요. 이걸 뭐 미얀마 학생들뿐만 아니고 다른 나라 학생들도 한국어 발음이라든지 하는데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한국어 이게 처음에 배울 때는 좀 어려울 수도 있어요. 하지만 중요한 거는 어떤 거든 꾸준히 하는 게 좋아요. 그냥 매일매일 하세요. 조금 조금 조금씩. 그러면은 어느 순간에 나도 모르게 어, 나 진짜 잘하네? 이런 순간이 오거든요. 그리고 한국어를 알면은 한국에 생활하는데 정말 편해요. 한국에서 무언가를 하려면 한국어를 모르면은 정말 여러 가지 불편한 게 되게 많거든요. 열심히 공부해서 열심히 배워서 한국에서 좋은 일들 많이 하실 수 있기를 바랄게요. <laughs> 여러분, 오늘은 한국어 공부에 대해 알려드렸는데 한국에 대해 더 알고 싶다면은 저희 K-Class 채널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